안녕하세요. 태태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에이엠에이 굿즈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음, 등기로 총대님께서 재배송을 해주셨는데 이게 약간 어이없는 일이 있어요. 이 재배송은 일주일 정도 전에 받았어요. 아 진짜 이게, 이게 진짜 하, 좀 짜증나는데 괜찮아. 자, 제가 패치, 이게 배지고 이게 패치예요. 전 분명히 패치 세트를 시켰습니다. 그럼 셋 다 패치로 와야 되는데 총대님께서 제 거를 재배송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왜 제 거 안 오, 아, 아직 배송 안 하셨어요? 그러니까 갑자기 제 거를 안 시키셨다는 거예요. 제 패치 세트를. 그것도 해외에서 이렇게 날라오는 건데. 아니 근데 뭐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, 했었는데 총대님이 사과 한마디 안 하시는 거예요. 진짜로. 진짜로. 대화를 몇 번을 했는데 주소 다시 드리고 막 그래서 그랬는데도 사과 안 하셔서 그게 약간 짜증났어요. 그래도 주문, 자기가 총대고 주문 넣은 것도 잘못한 것도 자기인데 주문 잘못 넣은 것도 자신 본인인데 한마디 안 하셔가지고 약간 짜증났습니다. 이렇게 해시태그 배지랑 하, 짜증나. 괜찮아. 진짜 배지는 진짜 안 살라 했는데 왜냐면 뒤에가 이렇게 빠지니까 의도치 않게 받아버렸네. 하트 버전 배지입니다. 아, 나 진짜, 진짜 패치 사고 싶었는데 패치 사가지고 청자켓에 붙이고 내 모자에 하나 붙여놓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괜찮아. 이렇게 <laughs> 해서, 이렇게 해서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너무 급하게 마감, 아니, 끊는 건가? 어쨌든 패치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그냥 천으로. 어, 따로 빼진 않을게요. 이렇게 해서 <laughs> 너무 찡찡댄 것 같지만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